미스터 삐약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건요, 꼬치고요. 제가 만드는데 만드는 거를 못 찍어가지고 일단은 재료 손질은 스킵하도록 하고, 지금은 밀가루 묻히고 그냥 계란 묻히고 굽고 그 다음에 먹는 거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 이불맨 씨가 있거든요. 지금 이불맨 씨가 이불을 안 쓰고 있어요.
오이.
한마디만 해봐요. 한마디만 해줘봐요.
안 할 건데요.
어쩌라고요? 해.
자, 일단 먼저 이렇게 묻히고
불쌍해.
다음에 이렇게 계란물에다가
너무 대충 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부으면 다 똑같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은 마이의 엄마입니다.
무한.
엄마, 말 좀 해봐. 어?
말.
말 해주십시오.
말.
뭐지? 어른들은 아재 개그 안 어울린답니다. 지금 이게 완성 모습이에요. 네.
님이 먹으세요.
뭐지? 자, 일단은 지금 꼬치들이 샤워를 하고 있거든요. 비누칠을 한 다음에 샤워를 하는 거예요.
오이.
다음에 찜질방에 가는 거죠.
왜 손이 너무
이불맨 씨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으러 가는 이불맨 씨.
야,
알겠어요. 예. 이제 더 못 찍어야 되지?
일단 1차 완성된 거. 미스터 삐약 씨가,
삐약이거든요?
미스터 삐약이가 만든 꼬치.
내가 다 만든 건 아니잖아, 근데.
그래서 길이가 왔다 갔다 해. 모양도 가지각색. 그죠?
이불맨 씨가 돌아왔습니다.
맛있는 꼬치장이 나가고.
자, 이렇게 1차적으로 된 게 완성이 됐고, 한 번만 더 구워줄게요.
네. 냠냠냠냠. 이불맨 씨.
이불맨 씨 이것 좀 버리고 가주세요.
불맨아.
자, 비닐봉지에 넣어주세요.
불맨이는 쓰레기 담당이에요. <laughs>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주세요.
바이바이.
맛있구만.
맛있겠다.
여러분, 근데 이거 지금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이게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입중독 걸려요. 안 돼.
다 된 거 옮겨볼게요.
네. 아까 전에 있던 저기 접시 어디 갔어?
그건 모양이 안 예뻐서 저쪽에 놔놨어.
뭐야? 자, 그러면은 그 실종된 접시를 찾아왔습니다.
맛있어.
빰빠밤. 네, 말대로 모양이 이상하네요. 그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자, 1차 완성분.
지금 여기는 완성이 된 거고요. 여기는 완성이 안 된 거예요.
네 밥값
네, 차이가 지금 약간 노란색 뭐 비닐 같은 거가 있거든요. 물론 진짜 비닐은 아니지만, 예.
맛있어.
그제 그걸 혼자 다 먹어버리네요. 치사해. 나도 먹을 거야.
방 가서 먹방 하겠습니다.
아, 싫어.
내가 머리띠를 특별히
근데 제가 방에서만 찍다가 이렇게 거실로 나와서 찍는 건 처음이거든요.
이.
아우.
자, 이제 올려요.
네. 여러분, 부술 때 조심해야 돼요.
요거에서 올려주세요.
아, 대체 얼마나 오래 썼으면 저게 저렇게
야, 나의 야야야야야. 점점점.
까불다간 역시 버리오는 법이지. 우후.
이렇게 잘 묻혀줄게요.
와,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안 만들고 좋다. 예.
이렇게 잘 묻혀줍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내가 하고 있잖아.
아우, 그냥 만들어.
밀가루에 묻히고 계란물이 아주 큼지막하게 계란물이 잘 묻혀야지 이게 산다고. 앙?
이불맛씨 밀가루 다쳤어요.
괜찮어.
닦아.
이따가
안 닦아.
네가 닦아.
싫어.
넌 안 만들었잖아.
네가 흘렸는데 내가 왜 닦아야 돼?
넌 지금 안 하고 있잖아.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골고루 묻혀야 돼.
찍고는 있잖아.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요. 일단은 단무지랑 맛살이랑 쪽파랑 햄이 있거든요. 근데 입맛에 따라서 재료를 바꿔도 돼요.
근데 우리 엄마가 그건 허락을 안 했어. 이렇게 이렇게 앙 해주란 말이야. 앙.
그리고 지금 물티슈가 아니 뭐래 물티슈래. 밀가루가 여기저기 흩날리고 있어요. 밀가루 파티. 지금 그 다음에 이걸 꼬치로 꽂으면 되거든요.
후후.
꽂은 다음에 이렇게 이불메쉬처럼 이렇게 이렇게지? 일단은 쟁반 두 개를 준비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걷다가 한 개에는 계란을 넣어주고 또 한 개에는 밀가루를 넣어주는데 날계란을 한 6개 정도 구운 다음, 아 진짜
자, 마지막이에요. 저기요. 이렇게 밀가루에 잘 이렇게 뿌려서 묻혀줘요. 앙.
싫어요.
한 다음에 이게 밀가루가 잘 묻혀야 계란물이 잘 묻혀.
자, 그 다음에 이 계란물은 흰자랑 노른자를 섞은 거거든요. 날계란 한 6개 정도 여기다가 놓은 다음에 노른자를 섞은 거예요.
계란물이 원래 흰자랑 노른자랑
그 다음에 이거를 밀가루 묻히고 이거를 묻힌 다음에 해야 돼요.
이렇게 앞뒤로 잘 꼼꼼하게.
이거를 이렇게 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놓은 다음에 꾹꾹꾹 눌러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단계 불을 삶아줘요.
그래야 이게 안 떨어집니다. 맞아요. 이거는 근데 어린이들이 하면 위험하니까 우리 엄마같이 어른들한테 맡기세요. 네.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버스 타는 거예요. 와! 이제 다음에 먹기만 하면 돼요.
소리가 아주 찰지죠?
네. 자, ASMR 해보겠습니다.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아, 이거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조용히 해라. 여러분, 이거 소리 키셔야 돼요. 여기서만.
안 들릴 것 같아요.
그 기름 소리 나잖아. ASMR이 끝났습니다. 아, 이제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엄마 예쁜 그릇에 넣어줄게.
네, 자, 여기서 일단은 끊도록 하고 제가 먹는 걸로 먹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를 또 할 뻔했네. 자, 어쨌든 제가 물론 제가 다 만든 건 아니지만 만든 꼬치를 이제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무지부터. 지금 여기 그 밀가루랑 계란 때문에 안 보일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요 노란 게 딱 첫 번째 꽂혀 있는 게 단무지, 맛살, 이건 쪽파, 그 다음에 햄이거든요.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집에서 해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쪽파가 구우면 되게 맛있거든요. 닭꼬치집 가게 되면은 그 쪽파로 같이 있잖아요. 그 파예요. 맛있다. 냠냠냠냠. 한 개 클리어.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거예요. 이거 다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여러분, 먹고 싶어요? 먹고 싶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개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에헤. 만들어 먹기 전에 미스터 삐약이 구독이랑 좋아요 제발 한 번씩만 해주세요. 냠냠냠냠. 그만할까? 아, 배부른데. 제가 16분 이하로는 못 찍어가지고
아빠는 먹을 것 같은데. 만약 아빠 있어도 왠지 자고 있을 것 같은데.
7분까지 찍었으니까는
제일 많이 만들어 먹는데 뭔가 아닌 것 같아.
8분 안에 끝내야 되거든요. 맛있는데. 8분 안에 끝낼 수 있겠지? 질리는데. 근데 여기서 똑같은데. 아, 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다른 점을 찾아보세요. 어? 네, 맞습니다. 재료가 다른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맛살이랑 단무지가 자리가 섞였고 그 다음에 파가 조금 다르죠. 어쨌든 공통점은 둘 다 맛있다는 겁니다.
기름이 없어.
그래.
맛있다. 냠냠냠냠냠. 헤헤. 아, 먹는 거 이제 그만할까? 배부른데. 왜 3개밖에 안 먹었는데 배부르지? 사실 촬영 전에 많이 먹긴 했어요. 자, 어쨌든 배부르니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